안녕하세요, 유튜브 트위치 형담들 텔론입니다. 오늘 해볼 챔피언은 미드 피즈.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피즈가 패시브가 버프 먹었거든요. 그래가지고 좀 단단하게 가져갈 수 있다라는 소문을 들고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룬은 여땅으로 들어주고요. 한번 해보는 시간 가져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아무 생각 없이 보기 좋은. 자, 상대가 누구냐 봤더니 미드 마이네. 미드 마이. 난 이제 죽을 것이야. 도란링보다는 이게 낫겠다. 근데 상대가 마이여서 더블 선마여야겠다. 왜냐면은 이번에 이거 패시브가 이렇게 모든 피해로 바뀌어가지고 의외로 괜찮죠. 의외로. 아, 못 막았고. 하나, 둘, 하나, 둘. 어? 평타가 안 들어가 저거? 에이, 평타 들어갔으면 잡았는데. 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계속 때려. 뭔데? 아, 이거 치유감소 원래 있지 않았나? 없어졌나 보네. 난 있는 줄 알았어, 치유감소가. 내가 너무 옛날을 생각했나 보다. 요즘 피즈는 그냥 생각날 때 한 번씩 하는 거? 어? 다행이다. 아우, 안 죽을 수 있었는데 너무 아쉽네요. 이렇게 가죠. 지금 피즈 아직 체감은 안 오네요. 이거 에이피 오 감소네. 오 감소. 와, 개꿀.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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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내가 먹을게. 내가. 아, 야, 그냥 계속 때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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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 아, 어, 너가 먹었네. 맛있었어? 그 맛은 어때? 꿀맛이야? 피회복되는 거 미쳤다. 쟤 더블유 선마인 거 같아. 더블유 저렇게 피흡이 많이 돼? 더블유 지금 한 이 레벨, 삼 레벨은 되는 것 같아, 무조건. 와, 딜 봐, 미친. 와, 딜 미쳤어. 인정? 와, 쟤 힐 미쳤어. 나 이거 먹고 갈게.
안녕하세요.
응, 안 돼. 궁 뺐다, 궁 뺐다. 야, 너 죽는다. 아유, 아유. 너 죽어! 뭐 하는 거야? 죽지 마! 가야지. 이거 좀 애매할 때 있지. 이야! 이거 초반 거의 사 드론 메타거든요. 이거 이렇게 가면은 평타에 모든 게 다 묻어가지고 그냥 다 조져버리는 평타들 이제 개오집니다. 뭐야, 아무무 죽었네.
뭐 안 오나? 됐다. 저거는 명상을 쓸 타이밍이 없지. 에어본이 무조건 되기 때문에. 딜이 존나 셉니다. 녹턴도 궁 썼기 때문에 당분간은 죽을 그게 없죠. 그래서 십이 털게 가야겠다. 오케이. 뇽? 아, 아깝다. 어, 그래, 좋았어. 굉장히 좋은 플레이였어. 인정할게. 어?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십이 털어야겠다. 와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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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줘. 어? 과연 그의 운명은? 오! 더블유가 있어? 아니, 큐가 있어? 야, 던져버렸네. 야, 우리 팀 살살 좀 해. 왜 이렇게 또 존나 잘하고 있네. 이거 영상감 못 쓰겠다. 어. 애들 너무 잘해가지고. 야, 왜 이렇게 안 죽어? 어, 비벼준 거지? 아, 너무. 뭐야. 나도 간다. 뺏겼고. 야, 씨. 뒤질래? 뒤질래? 오! 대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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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 거양! 영? 영? 내가 먹어야지. 허! 야옹! <laughs> 맛있고! 어, 안녕하세요? 죽여버리자. 아이, 아프다. 하. 하. 하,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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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가 먹어야지? 어, 어이, 야소 너무 좋아. 어, 나 리치벤 뽑아야지. 지금 이 시간에 리치벤 뽑는다? 괴물이죠, 괴물. 근데 뭐, 이왕 나온 거, 이렇게 가도 되지, 뭐. 어. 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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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한테 그러지 마! 마이! 살려줘, 빨리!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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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진 말고. 어. <laughs> 집으로 보내줬네. 아주 좋아. 잘했어, 말파이트. 멋있었다. 어, 뭔가 얘, 얘들이 이거 지키러 올 것 같은데? 지키러 와줬으면 좋겠다. 어? 어. <laughs> 무빙 좋아. 아, 아주 잘해. 어? 안녕. 감전. 여기에 있다. 내가 불쌍한 거였네?
씨발 살려줘. 한 대만! 빰빰빰빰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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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계여행. 피즈와 떠나는 세계여행. 내가 먹을 거야. 헤헤. 어, 나 죽... 어우 씨발. 내 다음에, 다음 이 시간에 계속. 자, 코어템 두 개, 초경 벨트랑 리치베인 나왔고요. 이제 다 조진다. 여기서 보는 패시브 한번 어떻게 되나 볼까요? 모든 피해가 육 감소. <laughs> 와, 육 퍼센트 아니고 육이야? 육, 육 퍼센트겠죠? 육 퍼센트인 걸로 아는데? 내가 어 뇌절! <laughs> 왜, 왜, 왜 내가 왜 간 거지? 이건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습니다. 어, 과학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그 무언가가 저를 들어가게 만들었어요. 그 고양이 새끼를 보면은 나도 모르게 들어가. 이제 진심을 다해야겠다.
야옹이 새끼.
내가 진심을 다해야겠다. 딱 보니까 욕 먹을 것 같지 않아요?
Nope.
아니네. 왜 용을 안 먹냐? 욕나 화나네.
Oh no.
쏴! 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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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빙. 느려. 여기 있다. 안녕하세요. 야옹이 새끼! 새끼 이걸 먹으려고 하네. 야, 대신 막아줘. <laughs> 하! 하! 뒤졌어 너는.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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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 용 먹자 이제. 용 먹자, 용을 먹자. 이 새끼 뭐야? 고맙다! <laughs> 나, 나, 나 우리 팀인 줄 알았어. 저기서 내 거를 만들고 있었잖아. 어. <laughs> 야, 안녕? 야, 이 새끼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잘 가. 뭐 하는 거야, 이 새끼. 살려줘라, 이 정도로 했으면. 미안! <laughs> 다음에는 꼭 살려주려고 노력까지는 해봐야겠다.
잠시 후.
끝났다, 너희들. 양학이 뭔지 보여주겠다. 양학은 양반 학교란 뜻이에요. 알지? 다음 드립은 생각 안 해놨고요. 아! 난 널 죽일 거야, 이 새끼야. <laughs> 레드야 있니? 똑똑. 없네. 레드 누가 처먹었냐? 뒤지려고.
야스오가 먹은 거 보니까 녹턴을 먹었었나 보네. 안녕. 야옹이 새끼. <laughs> 싫어. <laughs> 안 살려줘. 싫어. <laughs> 이거 뭐야? 누가 여기에 이런 거 박아놨어. 퓨퓨퓨퓨퓨퓨. 거의 그냥 괴물인데 이제? 괴물이다 괴물. 원래 선대캡 가려고 했는데 어차피 돈 안 됐으니까 그냥 조져주죠.
No! No! No!
<laughs> 서른 쳤네. 어. <laughs> 어. 자, 딜량 한번 봅시다. <laughs> 좋고요. 받은 피해량, 감소량. 감소시킨 거 맞아? <laughs> 야! 오늘 영상 주제가 피즈의 패시브는 감소 패시브로 바뀌었기 때문에 얼마나 <laughs> 피감이 됐느냐가 목표였는데, 야! 편집자님, 어, 이거 사이온님 거 여기다 떼서 붙여주세요. 어.
오케이.
아, 이렇게 오늘 아, 피감이 정말 잘 되네요. 와, 피감이 구십 퍼센트. <laughs> 그냥 좀 계륵 같은 패치였던 것 같네요. 어, 그래도 뭐 없는 것보단 괜찮잖아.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끝!